안녕하세요, 오마이캠프입니다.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. 저희 영상들이 지금 뭐 계절에 한 3개월 정도 영상이 밀려 있다 보니까 계절에 상관없이 어쩔 때는 제가 반팔 입은 모습, 어떨 때는 뭐 패딩을 입은 그런 영상들이 올라갈 거예요. 지금 24년 12월 말이에요. 지금 날씨가 굉장히 춥습니다. 자, 지금 보여드릴 차량은 포드 익스플로러 차량이에요. 저희가 포드 익스플로러를 많이 했어요. 저희가 많이 한 이유가 포드 익스플로러를 캠핑카로 만들기가 쉽지가 않습니다. 곡선도 쉽지가 않고요. 무시동 히터를 달기도 굉장히 만만치가 않습니다. 근데 포드 익스플로러는 좋은 게 내부에 있는 수납 공간을 만들어내기가 굉장히 좋아요. 지금 보여드릴 차량은 캠핑카는 아니에요. 이 차는 뒤에 있는 의자를 제거를 하고, 그리고 뒤에 수납 공간을 깔끔하게 만들어 드린 그런 차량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이 차량의 장점은 엄청난 수납력이 있어요. 그리고 잠깐 불편하지만 잠깐 잠을 잘 수 있다는 그런 어떤 특별한 요청사항에 의해서 만들어진 차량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완전 평탄화는 되지를 않아요. 그렇지만 잠깐 잠깐 주무실 수도 있다. 요 정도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요거는 차주하고 차주가 요청했던 부분들이기도 하고, 가장 중요한 히터와 전기시설, 요 두 가지를 중점으로 만들었고, 그리고 아주 큰 부피 큰 짐이 있어요. 그게 반드시 들어갈 수 있도록 해달라. 그리고 내부에서 업무를 보는 데에 지장이 없게 해달라. 그런 요청이 있어서 그런 것들에 특화된 차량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이 포드 익스플로러는 벽장을 만들기가 굉장히 까다롭습니다. 굉장히 어려워요. 저희가 양쪽에 벽장을 넣는데 벽장 만드는데 4일 걸렸어요. A급 엔지니어가 4일 동안 이 벽장 하나하나를 다 만들어 나가면서 하는 겁니다. 근데 이거하고 똑같은 모델이 있을까요? 다음에 있을 수 있을지도 모르겠지만 제 사견으로는 똑같은 모델을 만들어 달라고 하시는 분은 없지 않을까, 이런 생각으로 접근을 했습니다. 자, 이 차는 어쨌거나 전기와 히터 시설 위주로, 그리고 수납 위주로 만들어진 차량이다. 그리고 차 안에서 업무를 볼 수 있도록 만들어진 차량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그리고 언제든지 캠핑카로 구조 변경을 할 수 있는 모델이에요. 염두를 하고 제작을 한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제가 왜 정식 캠핑카가 아니냐고 얘기를 하냐면, 이 자동차가 풀 플랫이 되지 않습니다. 저희가 얘기하는 풀 플랫은 지면으로부터 수평한 공간이거든요. 이게 지면으로부터 수평한 공간이 되려면 여기까지 평탄화가 돼야 돼요. 자, 이만큼의 공간 경사가 있어요. 근데 이거를 감수하시겠다고, 이거는 큰 문제가 아니라고 얘기를 하셔서, 저희는 원래 이렇게 만들어 드리지를 않아요. 근데 그거를 감수하겠다 하셔서 이렇게 해드렸어요.
또 근데 그것도 그럴 것이, 여기에 뭐 매트라든가 뭐 이렇게 몇 개를 두면 그냥 어중간하게 잠자는데 불편하지 않도록 평탄화가 가능하셔요. 그러니까 그것도 아주 일리 있다, 그 말씀을 드립니다. 잠자는 용도로 만든 게 아니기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만들어 드린 거지, 만약에 잠자는 용도로 만든다 그러면 이쪽까지 확장이 되도록 제작을 합니다. 이런 식으로 두 개가 다 열리게 돼 있어요. 그래서 복도 공간이 만들어집니다. 반대쪽도 이렇게 들 수 있는 구조로 돼 있어요. 그래서 이런 공간이 나옵니다. 근데 제가 잠잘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여기까지 평탄화를 하라고 추천을 드렸잖아요. 만약에 여기까지 평탄화를 하게 되면 이 차는 엄청난 수납력을 가지고 있어요. 수납력 면에서 캠핑카로서 접근한다고 그러면 저는 익스플로러가 가장 최고의 차량이라고 말씀을 드려요. 다른 것보다 수납력이 굉장히 좋습니다. 자, 그리고 제가 보여드리는 이 벽장 부분의 곡선이 제가 영상을 찍어 둔 게 있어요. 이 벽장 때문에 저희 직원들, 저희 엔지니어들이 고생하는 모습을 찍어 둔 게 있습니다. 굉장히 곡선이 난해합니다. 이거 어떻게, 어떤 단어를 써야 되는지 아주 난해해요. 굉장히 어려운 곡선이에요. 이렇게 모서리에 벽장을 만들고 있는데, 이런 거를 만들 때 시행착오가 이렇게 뭐 본을 뜨고 스캔을 하더라도 이런 식으로 굉장히 여러 가지 본을 뜹니다. 그래도 실제로 가공을 하면 이런 틈새들이 생겨요. 이런 틈새가 생기면 이걸 다시 가공합니다. 이거를 다시 만들어요. 이걸 빼보면 다 갈았잖아요. 갈아보고 스캔을 했지만 실제 껴보면 틈이 생겨요. 그러면 이건 다시 버려야 됩니다. 이거를 만드는데 시간이 꽤 들어갔어요. 이 벽장 만드는 게 그렇게 쉬운 작업이 아니에요. 벽장 만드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. 특별한 이유 때문에 이렇게 제작을 했다고 할 수가 있어요. 자, 벽장을 만들었고 수납 공간도 최대한 할 수 있도록 만들어 드렸고, 이 벽장 만드는 게 정말 만만치가 않습니다. 저 어려운 곡선을 저 속에 보세요. 저 뒤까지 속까지 다 따서 곡선에 맞췄어요. 자, 곡선이 어렵다라는 얘기가 이렇게 속으로 들어가고 스피커가 있는 부분들 이렇게까지 땄습니다. 완성도가 높아요. 이렇게 만들어야 됩니다. 그래야지 장기적으로 쓰더라도 삐걱거리거나 이러지를 않아요. 그리고 안에 있는 수납 부분들 다 이렇게 수납이 딱딱 되도록 제작을 했습니다. 위에까지 깔끔하게 마무리가 돼요. 자, 이 차를 만드는데 키포인트는 굉장히 큰 가방이 있습니다. 그 가방이 통째로 들어갈 수 있도록 제작이 돼야 돼요. 그래서 제작된 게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. 여러분들 포드 익스플로러에 이 정도 공간 만들 수 있을까요? 전기하고 히터까지 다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. 근데 이렇게까지 만들 수가 있을까요?
SUV에서 이 정도의 공간 나오기가 쉽지가 않은데 이 차는 가방이 통째로 들어가도록 제작을 했습니다. 내장되어 있는 배터리가 270A 인산철 배터리, 그리고 무시동 히터 달려 있고요. 3kW 인버터가 달려 있어요. 그리고 50A 주행 충전기가 달려 있습니다. 자, 220V를 3kW까지 쓸 수 있게 제작을 했어요. 그리고 엄청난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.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차는 캠핑카는 아니에요. 그렇지만 잠깐 잠을 잘 수 있는 정도는 된다, 그 말씀을 드리고요. 제가 이런 영상 찍을 때 여러분들이 눈여겨보셔야 되는 게 이런 틈새들이 있는지 보셔요. 저희는 실리콘을 쓰지를 않아요. 이런 틈새에 틈이 있는지를 보셔요. 이런 틈새에. 저희는 매트로 눈을 가리지를 않았습니다. 눈가림을 하지 않았어요. 이런 끝에도 이런 곡선들을 보시면, 요거 한번 찍어봐요, 최 PD. 자, 이런 곡선들 보시면 아주 세밀하게 제작이 돼 있습니다. 동전 같은 거 안 들어가도록 그렇게 제작이 돼 있어요. 이렇게 만들어야 돼요. 완성도가 이렇게 높게 제작을 해야 됩니다. 그래야만 차량이 내구성이 오래 가요. 잘 만들어야지 오래 내구성이 유지가 됩니다. 정말 특이한 걸 많이 만들었고, 그리고 동일한 모델을 만든 적이 없는 것 같아요. 익스플로러 나가던 모델들이 다 달랐어요. 똑같은 게 없어요. 사실 저희 입장에서도 좀 양산을 하고 싶다, 뭔가를 똑같은 것들을 계속 만들고 싶다, 이런 생각이 들어요. 그런데 물론 뭐 스타리아를 만들고 있지만 스타리아도 지금 오시는 분들의 요청사항이 다 다릅니다. 그래서 메인 박스 하나만 또 동일하고요. 나머지들은 조금씩 조금씩 다 달라요. 그래서 양산에 대한 모델들이 현재 지금 없는 게 저희 어떻게 봐서는 단점이에요. 그러면서도 저희가 장점으로 느낄 수 있는 게, 저희는 그런 다양한 변화에 대해서 즐겁게 적용을 하는 그런 회사라고 할 수가 있어요. 약간 연구소 같은 느낌의 회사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다양한 것들을 제작할 수 있는 능력과 노하우가 되고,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어려운 차량이나 어려운 디자인이라도 오시면 저희가 해드리는 데는 이런 이유가 있어요. 그런데 이거를 만드는데 걸리는 시간이 스타리아를 만드는데 걸리는 시간보다 더 많이 들어가요. 더 손이 많이 갑니다. 최소한 일주일 이상을 더 가요. 근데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게 그 다음에 똑같은 거 할 수 있느냐 없느냐는 그거는 불확실합니다. 이렇게 만들어진 익스플로러, 그렇지만 이분이 이렇게까지 구체적으로 뭔가를 할 수 있게 요청한 데에는 이유가 있었겠죠. 그 요청사항들을 다 들어주는 용도입니다. 그렇게 특별하게 제작이 된 거예요. 이분한테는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거에 맞춰서 저희가 제작을 해드린 거예요. 특별했기 때문에 손이 더 많이 갔고, 그리고 아무래도 비용적으로도 일반 차량보다는 비싸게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. 그거는 뭐 모두 알고 계셔야 돼요. 그만큼의 시간이 들어가니까.
자, 오늘도 새로운 걸 만들어 봤습니다. 새로운 걸 만들어 봤고, 그리고 이 차를 이용해서 야, 이거 완전 불편하다, 불편하다 생각되시면 또 오셔서 업그레이드를 하십시오. 본인이 원하는 대로 만들어 드렸지만 막상 생활을 하다 보면 그거에 만족하지 않으실 거거든요. 그리고 새로운 아이디어가 분명히 나오실 겁니다. 근데 그런 아이디어가 있으면은 써보시다가 구체적으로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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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주세요 라고 하나씩 하나씩 개선시켜 나가면 나만의 캠핑카가 됩니다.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을 때 캠핑카 한 번에 이루어지지 않습니다. 캠핑카 지속적인 업그레이드가 굉장히 중요합니다. 이 말씀을 드렸던 이유가 있어요. 사람이 다 다릅니다. 똑같은 데에서 똑같은 거로 기계적으로 살 수가 없어요. 모두 다른 모양과 다른 형태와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똑같은 틀 안에서 그 안에 맞춰 산다? 그런 일은 없을 거라 이 말씀을 드립니다. 그렇게 해서 반영된 차량이에요. 자, 엄청난 수납력, 이 차의 장점이고, 그리고 전기와 히터 시설입니다. 이 익스플로러는 무시동 히터를 달 때 연료통을 내려야 돼요. 그 작업이 굉장히 어려워요. 그 작업이. 그래서 손이 많이, 많이 간 거기도 하고, 그리고 벽장을 만드는데도 손이 많이 가는 그런 작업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이상 포드 익스플로러를 활용한, 이건 어떻게 보면 트렁크 정리함이죠. 트렁크 정리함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. 포드 익스플로러 7인승을 이용해서 5인승으로 변경을 해드리고, 그리고 스마트한 트렁크 정리함을 만들어 드린 차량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그리고 270A 인산철 배터리와 3kW 인버터, 50A 주행 충전기, 그리고 30A 한전 충전기까지 내장을 한 그런 차량, 그리고 양쪽의 벽장과 가운데 쪽에 테이블, 이렇게 제작을 한 차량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포드 익스플로러를 이용한 5인승 스마트 트렁크 정리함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